예. 민주당에서 말씀하셨으니까 김현지 실장 출석 얘기 저도 잠시 하고 질의하겠습니다. 국감 받을 사람이 자기가 출석할 시간대와 형식을 일방적으로 정해도 됩니까? 그런 적이 있습니까? 질의할 것이 있는데 오전으로 제한한다는 발상은 일단 국민 앞에 오만한 것이고 국회를 모독하는 겁니다. 오전에만 나오면 제 수성까지는 오지도 않아요. 그리고 김현지 실장 입장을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이 대리 답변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개별 사건에 어떻게 관여했는지가 지금 의혹의 핵심인데 그 사실관계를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이 아십니까? 사실관계를 모르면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무조건 감싸는 거고요. 이게 날짜별로 보면 명확해요. 2021년 10월 26일에 경기도 PC 삭제를 지시했고 음성 녹음이 있습니다. 2022년 대선 직전에 대선 자금 조달 방법을 논의하는 녹취가 터졌어요.
자, 잠시만요.
공무원이 이러면 처벌되는 거예요.
잠시만요.
이것도 음성 녹음이 있습니다.
저 중지해 주세요.
2022년 10월 19일에 김용의 체포영장 몰래 받았고 2023년 5월 23일에는 김영진이 주진우
중지하고 마이크 꺼주세요. 중지하고 마이크 꺼주세요. 잠시만요. 주진 의원님.
김히읍 만났어요.
주진 의원님. 저 주진 의원님.
2023년 6월에는 계속할게요.
자,
2023년 6월 12일에는 박수현 변호사 교체했습니다.
잠시만요. 그만하라고 그래.
이런 의혹도 주로 국감에서 나온 내용들이에요.
그냥 산회할까요? 두 여당, 야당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의원님, 두 분! 주진 의원님, 그거는 저 오전에 하신 말씀의 반복인 것 같아요.
아니, 민주당 의원님 여러 번 말씀하셨잖아요.
네.
저희가 발언 시간이 더 짧습니다.
제 얘기 끝난 다음에 하셔도 됩니다. 제 얘기 끝난 다음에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쿨 다운 하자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하시고요. 조금들 쿨 다운 하시고 질의를 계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시간은 끊어놨으니까요. 계속 그렇게 하시면 두 당 모두 그리고 여당, 야당 모두 제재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주시죠.
아니, 김현지 실장 국감 출석 문제를 왜 이렇게 민주당에서 전부 이렇게 예민하게 하십니까? 지금 전체 발언 시간을 비교해 보면요. 민주당 의원님들이 방어한 시간이 더 길어요. 한번 시간 재보십시오.
그리고 날짜별로 보면 제가 명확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2021년 10월 26일에 경기도 PC 삭제 지시한 부분이 음성 녹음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2022년 대선 직전에도 대선 자금 조달 방법을 논의하는 녹취가 터졌습니다. 공무원이 이러면 처벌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국감에 나와야 됩니다. 이것도 음성 녹음이 있어요. 당사자가 부인을 못합니다, 지금. 2020년 2022년 10월 19일에도
그건 인권위 지금 질의랑 관계없는 질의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아까 의사진행 발언 다른 분 할 때는 제지를 안 하셨잖아요. 다른 분들 안 하셨습니까? 여러분이 말씀하셨어요.
지지 다 할까요?
그분들 아니, 간단히만 마무리하겠습니다. 2022년 10월 19일에 김용의 체포영장 몰래 받았고 5월 23일에 아니, 왜 질의를 방해를 하십니까?
그만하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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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아니, 그럼 제가 마무리 발언할게요. 좋습니다.
두 분 다 지정합니다.
좋습니다. 마무리 발언할게요. 아니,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안 주시니까 그렇죠.
인권위에 맞는 질의만 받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좋습니다.
부족합니까?
제가 아니, 그래도 마무리는 해야 하지 않습니까?
지금 처음 하시는 질의입니까? 말이 안 해야
그러면 마무리를 해야죠. 아까는 다 제지를 안 하셨잖아요.
하셨습니까?
민주당 하실 때는.
의사진행 발언 안 드렸습니까?
제가 마무리만 할게요. 마무리만. 네. 네. 아니, 이런 의혹이 주로 재판에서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출석에 대해서 논의하자는 건데 논의도 못합니까? 네? 아니, 논의를 못해요. 여기 와서 논의도 못합니까, 이거를? 아니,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 안 하셨어요?
자, 시간 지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의 방해하시.